네, 제사회 동두천시 소요산두드림배 초청족구대회 사십 대부 빅매치 고양 낫소 대 송파 로데오. 가까운 쪽 낫소, 건너편 로데오입니다. 이 대 이. 와. 와. 아우, 범실 나오네요. 오, 들어갔네. 인! 아.
오우. 아, 네, 파워가 아주 좋습니다. 김세일. 아우. 네, 지금 양 팀은 일 패를 안고 있습니다. 사실상의 예선 결승이죠. 페인트 자수비가 잡고, 어, 좀 길었네요. 자, 로데오 칠 대 오 리드. 어, 아웃이군요. 어, 헤딩 리시브 딱 붙였죠. 페인트. 오, 각순신 저걸 잡네요. 네, 안녕하세요, 형님. 어휴, 어느 팀이죠, 오늘?
아, 나는 오늘 안 나왔어요. 우리 일반 애들 나온 거.
아, 일반부.
구경하러.
에. <laughs> 네, 박찬호. 에이, 아, 페인터군요. 아, 저도 속였죠. 김세일. 아, 파워가 있으니까 저런 페인트도 위력적이네요. 네, 작전 타임으로 끊습니다. 고양 낫소. 와, 들어왔네요. 오, 부러지죠? 네. 어, 들어왔습니다. 각순신 선수 서브를 개발했군요. 작년에 없던 서브인데. 아웃이군요. 네. 와, 호흡 잘 맞네요. 세트 안각 성공. 들어갔죠? 오케이. 칠 점. 네, 한재백 선수. 허면무. 황선태.
성공! 아, 네, 일 세트는 로데오가 이기네요.
비밀이, 비밀이면 비밀이 많은 거야?
네, 선취점은 낫소입니다. 예? 예, 저기는 사십 대부.
예. 지원을 많이 받고 해야 거기 오백만 원 받았다면 우리는 육백만 원 달라고지.
아, 지금, 지금 받아요.
그렇지. 얘도 오토에서 받.
오토파킹. 아, 오토파킹. 그렇지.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 내부 사정은 희수 형님께. <laughs>
나서 달고 나오네.
네, 방금 질문하신 분은 오십 대부, 네, 랭킹 일 위 오토파킹 팀의 문영삼 우수비였습니다. 아, 이번엔 나가네요. 와, 진짜 좋아하는데 지금 우수비가 잡았습니다. 화면에는 안 비쳤죠? 네, 박찬호 우수비 아웃이네요. 삼 대 이. 저도 예선을 뛰고 왔지만, 아, 수준차가 느껴집니다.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도 우리 족구인들 아시겠지만 제가 뛰고 왔기 때문에 더 체감할 수 있어요. 수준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잡죠? 아, 못 잡네요. 네, 잔디 구장의 특징, 연타 페인트, 바운드가 안 됩니다. 자, 삼 대 삼입니다.
똑 떨어지는 거. 와, 공격권 가져옵니다. 허면무. 아, 좋은 서브에 의해서 득점까지 낫소. 사 대 삼 리드. 와, 좋네요. 네, B area에서 A킥. 아, 저게 쉬운 게 아닌데 키도 있고 타점이 높기 때문에 저각이 나오네요. 김세일. Yes. 와. <laughs> 아, 오 대 사 리드. 낫소. 아, 와우. 네, excellent한 킬킥이 들어왔네요. 네, 후면각 보셨죠? 멋지게 들어왔습니다. 짧은 거 잡았죠? 네. 삼 세트 되니까 적응력들이 뛰어나네요. 들어왔네요. 와.
조 일 위 출전하겠습니다.
네, 칠 대 오입니다.
예선 경기 조, 조 성적 발표해드릴게요.
페인트. 와우. 저걸 쫓아와서 잡네요. 네, 기본기와 순발력, 운동 신경들이 좋네요. 그러나 득점 뭘 허용합니다. 낫소. 자, 로데오 육 점.
이 위 스마일 청, 이 조 일 위 옥동 A, 이 조 이 위 스마일 A, 삼 조 일 위 이담, 삼 조 이 위 스마일 C,
이야, 네트를 이용한 플레이 칠 대 칠.
이 위 도드림. 자, 지금 경기 결과 이의가 있으신 분은 지금 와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각 팀 대표자님들 저기 경기장석으로 오세요. 각 팀
와, 좋다. 이번에는 못 쫓아갔습니다. 네, 팔 대 칠 코트 체인지.
네, 한 점 리드 했네요.
도드림 옥동 옥동 이 번.
잡았다. 오, 상당합니다. 자, 이제 삼 세트 중반 찍었나요? 잡았네요. 아, 이분들은 전문 우수비 세타 토스 향기가 풍기네요. 자, 팔 대 팔 상당히 훌륭하네요. 와우, 좋네요. 자, 구 대 팔 리드 낫소.
옥동.
오이, 가열되죠? 네, 심판이 부릅니다. 와우시네요. 아, 네, 십 대 팔. 십 점 고지를 먼저 갑니다. 세타 수비 상당히 훌륭하네요. 자, 먼 거는 와, 멍게 김페인트. 와우, 김세일 노련한데요. 자, 십 대 구 한 점입니다. 네, 종반으로 들어섰고 삼 세트. 자, 각선신. 와, 페인트로 이 점 차를 벌리네요.
경기 진행 보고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십 분 오십 대부 오십 대부 예선이 끝난 각조 예선 성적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잡죠. 와.
일 조 일 위 경남 해오리, 이 위 인천공기,
네. 퍼스트 터치는 이끌었으나 어, 공격이 좋았네요.
이 위 안산대표,
네, 슬라이딩으로 퍼스트 터치까지 투지를 보여줬습니다. 자, 한 점 차. 십일 대 십, 십 대 십일.
이 위 인천양지,
와. 자, 수비는 못 왔고 수비는 돌았고. 아, 네, 박찬호 형님. 아, 고개 숙이죠. 허리 숙이죠.
이상 예선이 끝난
네, 수준이 상당하고 또 저런 거 한 점 줬을 때, 아, 자, 이 점 차가 됐네요.
바랍니다.
따닥볼. 와우. 그걸 득점을 올립니다. 십이 대 십일. 좋네요. 오늘 각순신, 네, 김세일 콤비 상당히 훌륭합니다. 작년에 비해 한 단계 성장했네요. 네, 기회는 로데오. 페인트, 아. 네, 십이 대 십입니다. 알 수가 없죠. 자, 셋 셋을 남겨두고 있는 양팀. 동두천 소요산배. 네, 상한 십오 점. 좋다. 그림 같았고. 오, 토속 좋죠? 살짝. 네, 각순신 오늘 세터 수비는 백 점이에요. 네, 다 막습니다. 그렇죠. 좋네. 와우! 와! 네, 훌륭한 플레이 나오고 있습니다. 양팀. 요거! 야, 정말 좋은 방향으로 때리네요. 아, 황선태 훌륭한 수비였지만 네모에 못 넣습니다. 십삼 대 십이로 다시 뒤집습니다. 로데오.
자, 관내호 십이 강 진행합니다. 관내호 십이 강,
와, 오늘 저쪽 공격 백 퍼센트인데요.
이 강,
나 십삼 대 십삼.
열여덟 코트에서 바로 가운데 옥동 비. 아, 죄송합니다. 다시 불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스마일부터 합시다. 스마일.
와, 네트를 이용한 플레이.
자, 이십이 강,
매치 포인트. 네, 십사 대 십삼입니다.
스마일 C 대 스마일 A.
열여덟 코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두 개, 한 개 남겨놓고 있는 양팀.
이 단 대 스마일청, 이 단 대 스마일청 열아홉 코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체크하시고 스마일청.
와, 좋네요. 상당히 훌륭합니다. 아예 파워로 뚫었는데 이제 하나 남았죠?
마루 마루 가운데 옥동 B, 옥동 마루 가운.
십사 대 십사. 선수들 저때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 지금 한 팀은 무조건 떨어집니다. 진짜 끝까지 왔습니다. 이게 결승전에서 온 것도 아니고 예선에서 이런 게 왔네요.
십 분 후에 진행하겠습니다. 십 분 후에.
네, 서브는 그냥 편안하게 주고 수비로 승부한다. 낫소. 자, 로데오. 들어갔나요? 들어갔네요. 와, 로데오가 네, 이기고 예선을 통과합니다. 아, 강력한 양팀의 대결. 네, 예선 통과는 로데오네요. 이상 동두천에서 공일항이었습니다. 둘, 셋. 아, 양팀 훌륭했죠. 어, 낫소는 유니폼이 산뜻하네요. 아, 아, 양팀. 아, 예통도 했습니다. 어, 이분은 누구신가요? 체이스 선수 아닙니까? 와, 낫소 큐스펙 멋집니다. 네, 최희수 number one. 오늘 낫소 조 일 위 했다고 들었는데 어, 어떻습니까? 운동해보니?
네, 봐줘서 일 위 했습니다.
아하, 네. 오늘 좋은 성적 거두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